아, 그래? 어, 그래.
응.
고맙다. 야, 뭐야, 뭘 이렇게 많이 해놨어?
아, 사람이 많으니까.
와, 고생 많았다.
어, 그래.
맛있는 거 싸왔냐?
그럼 사왔네, 형은.
사왔다니.
아, 그거구나.
친해, 용형 개친해.
어.
그래서
사온 건가? 어, 어?
사온 거지. 사온 거지.
그치.
어.
내가 하진 않았으니까. 아무튼 만들어오면 됐지, 그치?
그래.
나 아빠가 해줬어. 용 아빠가 해줬어.
도시락 싸오라고 하고 지는 요리사한테 받아가지고 왔네.
어. 뭔 소리야?
비교되게.
뭔 소리야?
계열받네 그냥.
니네랑 올 줄 몰랐다, 벚꽃놀이를.
아니, 기획 의도가 뭐예요, 그래서 이거?
아구이뽀 요리 피하기.
그러니까 나 기획 의도가 이해가 안 돼가지고 어제 빅맨 형한테 전화했잖아.
어? 어.
형 혹시 뭘 깜짝 게스트로 오냐고. 가지고 아, 그래?
부를라 했어. 어. 부를라 했는데 안 됐어.
몰카인 줄 알았잖아.
아, 날씨 좋네. 어. 주변은 뭐 먹고 왔니? 너네 둘 다?
아니, 밥은 안 먹었죠.
아, 그 내 기억에는 내가 더 나이가 많은데 이걸 내가 끌고 있는 거야.
어. 어.
아, 좀 그런데.
나이가
아, 형이.
아, 예?
어떻게 되세요, 너블님?
저 27이에요.
그럼 96년생이세요?
네네. 네네.
아, 저랑 동갑이시네.
아, 그래요? 네.
이거 끌어야지, 그럼.
너무 대놓고인데?
너 준표랑 싸우면 너가 져. 너 카드 찍혀, 너 카드로.
맞지, 맞지.
쫀득.
뭐 그늘로 아마 가야 될 것 같아요.
그니까.
네.
햇빛이 여기 항상 너무 뜨거워서 낮에 오면
아니야, 근데 우리 햇빛 좀 봐야 돼. 비타민 D 섭취.
나 비타민 D 약으로 먹잖아.
그니까 나도. 오늘 하루 끊겠네.
아, 오늘 안 먹어도 돼.
<laughs>
치사량이야, 지금. 더 받으면 죽을지도 몰라.
나 거의 죽기 직전. 나 이렇게 밝은 날 이렇게 걷는 거 처음이야.
아, 그러니까 나 눈 부셔 계속.
어.
뭐 음료수 같은 거 좀 사오고.
나 제로 콜라.
그럼 저도.
네, 알겠습니다.
네. 아이고, 참.
둘이 동갑이지? 좀 이따 친해지길 바래, 해야겠네. 둘이 오리베라 동갑.
오리배요? 아니, 아까 안 그래도 나 혼자 잠깐 방송하고 있었거든?
어.
근데 내 뒤에 나는 알아본 거야. 내 뒤에 와서 앉으셨어.
누가?
저쪽에 준표님 와서 앉으신 거야.
아, 준표가? 어.
근데 내가 이렇게 보고 있는데 카메라 안에서 준표님이 보이는 거야.
어.
<laughs> 맞는 거 같은데 조그맣게 요만하게 비춰놓고 있었거든.
어.
아, 맞았어, 준표님. 그래서 갈까 말까 하다가 가서 인사 먼저 해.
어. 아니, 안 그래도 아까 채팅창에 준표랑 너불이 만났다 그러더라고.
응.
용형 좀 데려올게요.
형, 나랑 거의 비슷한, 뭐, 그래.
아, 다녀오세요. 2인용을 타라고 둘이?
어.
이 새끼 유튜브에 미쳐가지고 그냥 어?
<laughs> 취소.
뭐야?
뭐야? 아니, 이 새끼 뭐야?
이 새끼 자전거를 타고 뭐냐, 씨발.
아니, 나 그냥 일반인인 줄 알았어, 진짜.
깜짝 놀랐는데.
아니, 누가 손 흔들기를 뭐자고 봤는데, 이게.
이 새끼 미친놈이네, 이거.
아니, 근데 존나 웃긴 게 나는 저 일반인이 이렇게 오는 줄 알았어.
존나 빠른데?
나도 이렇게 오고 있는 줄 알았어, 나도.
어. 근데 딱 보니까 멋사야.
나 심지어 이 새끼들 10년 봤는데도.
나 손 들고 있었는데 서운하네.
야, 너 뭘 가져온 거야?
아니, 뭐,
유부초밥인데
아, 잠깐만 좀봐. 이게 어떻게 요즘 이게 쓰레기지, 이게.
아직 살아있어.
왜 이렇게 흉측해?
오다 좀 흔들렸어.
살짝, 이거 미럼,
이거 뒤틀린 황천의 유부초밥 아니야?
오다가 좀 섞었어.
미럼 아니야, 미럼? 아, 어.
근데 좀 족같다. 이렇게 남자 3명 있으니까. 안 그래?
이제 오잖아.
누가 오는데?
형수님.
아, 근데 사실 남자친구 있는 여자는 남자 아닌가?
따던데?
그치?
오늘 다 남자지, 사실.
어, 다 남자야.
둘이 벚꽃 언제 보러 가냐?
갔다 왔대.
벌써?
어.
방송 안 켜고?
녹화하고 왔대.
아니, 방송 안 켜고?
어.
와, 이 새끼들.
와, 나랑 말하는 게 똑같냐, 어떻게? 아, 방송 안 켜고 하는 게 말이 됨?
와, 말이 되냐, 진짜?
벚꽃만 보고 왔을까?
그러니까 자기들 불리한 거 다 편집했을 거 아니냐고.
그니까.
아니, 손 잡을 거 손 다 잡고 찍을 때만 살짝 손 놓고.
그니까 입 맞출 걸 다 맞추고.
입을?
아니 그니까 멘트를 방송에서 말해. 멘트를 맞췄다고.
그치, 입만 손도 합 맞추는 거야.
그래.
아무리 생각해도 이거 어결이 아닌데 근데?
그니까 좀 진심이야 내가 봤을 때.
아 근데 이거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 아 우리를 가스라이팅하고 있어.
그니까 아니, 그니까 우리를 빌미로 자기들끼리 신나게 다 즐긴다니까 지금.
우린 진짜 아무것도 안 했는데 너네가 얻기로 했잖아 이런 느낌으로 그래 맞아. 그리고 막상 좀 우리가 좀 약간 좀 흥미 죽어가려고 하잖아? 그럼 갑자기 지네끼리 방송 중에 전화해가지고 밥 먹었어? 이 지랄한다니까?
그니까 어?
유튜브 각 달달하게 뽑고 아니라고.
기름 개부어. 불타오르게.
그니까 좋을 때다, 좋을 때야. 진짜 좋겠다. 이뽀의 삶은 어떤 삶일까? 쫀득. 아니 아니, 뭘 이렇게 많이 사왔어?
마실 거 여기 비싸갖고.
아 멀리 갔다 오셨구나.
근데 벌써 어색해하는 거 봐.
전 콜라로 먹겠습니다.
애들 오기 전에 뭐라도 좀 할까?
뭘 할 수 있지?
친해지길 바래야 할까? 너불이랑 용형님이랑 산책 한번 하고 와. <laughs> 형님 와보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용형이라고 해요.
아 예, 전 너불이라고 합니다. 예.
아, 제가 원래 잘 봤어요.
아 정말요? 아,
예, 원래 투수 출신이라. <laughs> 제가 올해 이제 33입니다.
아 나이가 아 형님.
27. 예, 편하게, 편하게. 예, 자, 아, 예. <laughs> 아, 머리가 짧아져갖고.
짠지 한 3일 사이밖에 안 돼가지고.
아, 그렇죠. 얼마 전 결혼 아직 못했어.
결혼은 하실 생각은 응원합니다. 벌써 친해졌다 우리.
아, 그렇죠.
아 너무 친해져서 큰일 났다.
친한데?
우리 이제 하이파이브도 해.
그러니까 한 두
그래? 하이파이브.
번 친해지면은 때릴 수 있을 것 같아.
둘이?
다녀와 이제.
준표야, 머싸랑 한 바퀴 돌고 와.
다녀와 봐라. 맛 좀 봐라.
제가 드릴게요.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 저 26. 그러면 너블님보다 한 살 제가 많이 들어 보여서 예, 힘들어하더라고요. 얼굴은 나보다 어려 보이는데 제가 형이라고 이렇게 하면 되게 힘들어하는 사람.
얼굴이 나이 들어 보이세요?
그렇죠.
예.
아, 아예 모르시는구나.
아니.
용형 갔다 오세요.
우리 친해진 것 같아.
머싸, 너 왜 이렇게 채팅창을 존나게 봐?
어? 안 봤는데?
어?
존나 봤어 너.
누가 저 채팅창 뚫어주는 줄 알았어 진짜로. 쫀득.
우리끼리 텐트 들어가 있으면 진짜 개가간이었겠다.
저거 뭔가 프린 같지 않아?
그니까
맞는데.
맞는데 저 이쁘랑 프린인데 저기.
야 뒤에 듬직한 거 하나 따라오잖아.
<laughs> 그니까 아니 보디가드인데 진짜로?
듬직한 거 하나 따라오는데. 아니 그런데 커플 브이로그 유튜버가 왔어 왜?
그건
아 그러니까 느낌이 그렇다고 느낌이.
신뢰가 될 수 있는 발언이야.
아 느낌이 그렇다고 느낌이.
주의하자 진짜.
변호사예요?
헤이, 너 앉아 와봐. 너 앉아봐.
아니 누나 다 들었어 우리 소식.
그래, 나 다 둘이 다 들었어.
어.
빨리 앉아. 너 빨리 앉아 여기.
야.
나 차에서 얘기한 거 여기도 얘기했어? 알아? 이뽀야? 아 그래?
이미 다 소문이 났을걸?
아 근데 너 그게 문제가 아니라 너 뭐야?
뭘 뭐야? 씨발 저거를 붙여 설명을 해.
아니 왜 라이브로 안 하고 영상으로 찍었냐?
찍기 싫대.
어? 나 이거 싫다 했다고? 왜?
입 맞췄네.
그치.
아니 말 맞췄다고, 말 맞췄다고. 입 맞췄다고 표현하잖아.
손 잡았네.
아, 뭘 잡어.
화해 의미로 이렇게. 잘해보자 앞으로.
이건 따로 청문회 열어야겠다. 오늘 말고.
그러니까 재판 열어야 돼.
뭐 변호사 해줘?
아, 뭐 변호사야.
변호사.
아는 게 있어?
변호사 없어.
나 변호사 고수. 아, 그래? 쫀득이는 하던데 변호사.
그거 청문회가 아니었어, 미친놈아.
그래?
그 재판.
재판이었잖아.
너도 재판 열자.
그래. 야, 근데 이뽀야, 너 뭐 음식 이렇게 바리바리 싸들고 와서 불안하게.
맞아?
너 원래 요리 잘하시네.
어떻게 헌팅 한번 할까?
어?
헌팅? 태어나서 번호 딴 적 한 번도 없음.
이뽀야, 저기 뛰어. 우리가 총으로 쏠게 그러면.
유헌팅이었어?
바로 헌팅 on.
아, 근데 진짜 맛있다. 얘가 만든 것도 맛있고 준표님 것도 맛있어.
나는 쫀득이가 요리 이렇게 만들어서 하는 것 중에 맛있게 먹는 게 처음인 것 같아. 나 항상 너가 이뽀 요리만 불렀잖아, 나를. 개새끼야.
아, 왜 그거 있었잖아요.
아, 그때 맛있었어.
아, 오이 박박이.
와, 얘 맛있겠다, 오이 박박이. 안 먹을라 했는데 딱 여니까 맛있어 보이네.
오이가 제철이래.
어머니 요리 잘하시네.
엄마 요리 잘해, 우리 엄마.
그런데 왜?
엄마가 나중에 시집가기 전에 한 3개월 집중교육 한댔어.
3개월 가지고 돼? 아니 궁금해서. 아니 궁금해서.
시집 가기 전에 배우면 남자친구는 무슨 죄냐고.
근데 내가 한 걔는 다 이해를 해야. 좋겠다. 따뜻한 봄날에.
넌 닥쳐. 넌 닥쳐, 병신아.
봄이네 봄.
봄이야 봄.
<laughs> 아니 먹으라는데 존나
왜? 불만 있어 불만?
아니 그냥 좋아 보여서.
뭘 좋아 보여. 존나
나도 기분이 좋네 이뽀야.
뭘 기분이 좋아.
중간에 치킨 하나 드릴까요?
어, 예. 근데 존댓말 안 써주시면 안 돼요?
존나 편리다.
존댓말 쓰니까 무서워요.
우리 2인용 자전거라도 타고 와.
아, 네. 자전거 잘 타세요? 왜?
쫀득. 오늘 이렇게 안 나왔으면 또 그냥 맨날 새벽에 발로란트나 하고 그냥 아이스박스에서 보고 겨울이나 즐기고 그냥.
야, 근데 꽃이 다 졌다.
그러니까 아니 어제까지만 해도 펴 있었던 것 같아.
누가 다 뗐나봐.
이뽀야 그때는 어땠어? 꽃 좋았어?
아니 이 정도는 대답해줄 수 있지 않나?
그러니까
너무 과민 반응인 것 같은데. 아니 이 정도는.
아니 꽃
아, 뭐 했어 둘이?
얘기해.
우리가 뭐 손잡았냐 했어, 뽀뽀했냐 했어.
80%가 이거잖아.
꽃 핀 거 좋냐 했지 그냥.
닥쳐.
코인 타고 있는 사람.
모르는 얘기하지 말라고.
저희도 잘 몰라요.
뭔가 찔리는 게 있나?
기억이 안 나요.
기억이 안 나겠지 뭐. 꽃을 안
아, 씨발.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이 새끼들이 더해서 그래, 지금.
그러면 딱 팩트만 말할게. 그 뭐 이런 건 아닌데 그냥 뭐 팔짱도 한번 끼고.
사귀는 거지 뭐.
방송에서 그랬다는
간질간질하더라고.
몸도 한번 잡고.
벚꽃 구경도 가고.
이뽀야, 너 나랑 팔짱 끼고 손잡을 수 있어?
아, 진짜 족같긴 하네.
어?
와, 근데 어떻게 했어?
취했었잖아, 그때는.
야, 너 술 먹으면 나랑 팔짱 끼고 손잡을 수 있어?
<laughs> 먹어봐야 알 것 같아.
지금 술 들고 온다 지금. 원샷 한다 지금.
형 근데 만약에 술 먹었는데 진짜 팔짱 껴버리면은 이거 감당이 안 된다. 이거는
너무 어지러울 것 같아.
이건 아직 트위치가 받아들이기엔 일러.
나 안 할래.